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휴대와 편리함, 위생까지 모두 갖춘 크리스탈클라우드 멀티포트를 만나보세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이고 분유 분리형 기능으로 더욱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REINA 유리 티포트 1.5L RP-T1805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38% 할인된 30,800원에 득템할 기회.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티포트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모닝컴 프리미엄 티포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1.7L 대용량으로 건강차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현재 온도 표시와 24시간 보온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분유포트로도 활용 가능하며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위즈웰 티메이커 WK-5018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멀티포트 기능으로 다양한 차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문화를 시작해보세요. 1위입니다. 키친로즈 유리전기 티포트와 계란홀더가 특별 할인 20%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39,900원에 만나보세요. 1.7L 대용량.